안녕하세요. 돈을 복사하는 남자 돈복남입니다. 오늘 펀더멘탈 분석 코인은 우리 돈패밀리 분들이 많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자신이 내가 왜 이 코인을 매수하고 있는지 이 분 이상 말하지 못한다면 제대로 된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돈복남님, 저는 그냥 유튜버들이 매수하라고 해서 매수했는데요. 하, 참, 뭐 물론 완전 초보 투자자분들은 지인이 초고수 트레이더라면 그분의 말을 새겨듣고 매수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최소한 내 피 같은 돈이 어떤 코인에 투자되고 있는지는 아셔야 합니다. 이렇게 제가 펀더멘탈 무료로 열심히 분석해드리면 우리 돈패밀리 분들은 내가 무슨 코인 매수하고 있다 이 분 이상 정도는 말할 수 있어야 해요. crypto 시장 전체가 조정받는 상황 속에서 루나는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루나는 구월 일일에 비밀 코인으로 소개해드린 코인이죠. 테라는 현재 시총 기준으로 십이 위에 위치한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잠깐, 혹시 왜 루나라고 불렀다가 테라라고 부르는지 헷갈리는 분이 계신다면 구월 일일에 비밀코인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해두었으니 꼭 다시 보시길 바랍니다. 테라 루나는 현재 티브이엘 기준으로 오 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예정되어 있는 백여 개의 프로토콜이 생태계에 올라오게 되면 앞으로 더 큰 상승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코인들 프로젝트 사이에서 치열한 경쟁이 있었을 텐데 테라루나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크게 성장할 수 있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테라가 초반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테라 얼라이언스가 있었습니다. 당시 그럴듯한 백서를 가진 프로젝트들 많았지만 코인 프로젝트가 어떻게 실생활에 접목될 수 있는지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프로젝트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때 테라는 티몬, 배민, 야놀자 같은 리테일과 파트너를 맺으며 테라라는 스테이블 코인이 어떻게 실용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청사진을 보여주었고 그 결과로 많은 투자를 유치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오늘의 비밀 코인이 루나인 건지 혼란스러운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아닙니다. 루나는 구월 일일의 비밀 코인이었으니 루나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구월 일일의 영상을 다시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비밀 코인은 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좀 전에 테라 얼라이언스에서 봤던 것과 뭔가 비슷한 구조가 보이지 않으시나요? 야놀자, 신세계, 메가박스, 진에어, 씨유, 엠버서더 호텔, 페이즈, 트라발라, 돈패밀리 분들은 야놀자만 보고도 느낌이 확 오셨을 텐데요. 오늘의 코인은 바로 밀크입니다. 테라를 서포트하는 테라 얼라이언스가 있었듯이 좀 전에 말씀드린 기업들은 모두 밀크 얼라이언스입니다. 밀크는 여행, 숙박, 레저, 쇼핑 등에서 발생하는 포인트를 블록체인 시스템으로 통합 관리해주는 프로젝트인데요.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고 하죠. 사용자 입장에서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포인트를 모아서 내가 원하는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큰 메리트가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 사용 가치보다 저렴한 가격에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면 언제든지 거래소에서 밀크 코인을 판매할 수 있다는 이점까지 있죠. 그런데 일견 밀크와 제휴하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고객이 마일리지를 타사의 마일리지로 전환하는 것에 대해 손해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자자 생각해보세요. 마치 이런 것이죠. 기업 입장에서는 공짜로 준 마일리지를 소비자가 잊고 안 쓰면 이득이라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그건 큰 착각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애매하게 모이는 마일리지를 사용하지 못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결국 그 마일리지들은 소멸되곤 하죠. 그건 기업이 의도하는 마케팅 효과를 창출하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업은 여러분들이 마일리지를 오히려 더 잘 활용하길 바래요. 그러니까 고객이 밀크앱을 통해 마일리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체계가 만들어지면 고객들의 소비 자체가 더 촉진될 수 있습니다. 마케팅 효과가 발생하는 규모의 파이 자체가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밀크를 사용하는 고객이 많아질수록 밀크와 제휴하는 기업들이 다같이 수혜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고객에게 이로우면 사용하는 고객이 많아지고 사용하는 고객이 많아지면 제휴하는 기업이 많아집니다. 그런데 제휴하는 기업이 많아지면 고객에게 더 이롭게 되면서 밀크의 생태계는 점점 더 탄력을 받고 성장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다시 밀크 얼라이언스에 소속된 제휴사들을 보시길 바랍니다. 이전에 봤을 때와는 다른 뭔가가 느껴지지 않나요? 최근에는 인터파크도 밀크에 합류했습니다. 밀크는 일 년 만에 가입자가 사십만을 돌파했고 상승세는 점점 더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여행, 숙박업에 브레이크가 걸린 상황에서도 이 정도인데 향후 with 코로나 또는 포스트 코로나로 인해 컨택 산업이 정상 가동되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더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합니다. 사월 이일에 밀크코인의 개발사이자 모회사인 키인사이드가 카카오 블록체인의 계열사인 그라운드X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그라운드X가 만든 게 바로 클레이튼이라고 제가 어제도 설명드렸었죠. 카카오입니다, 여러분들. 흔한 파트너십일 뿐이니까 별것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정말 그런지 좀 더 한번 살펴보시죠. 파트너십을 체결한 지 채 한 달도 되지 않아 사월 이십이일에 일어난 일입니다. 밀크의 모회사인 키인사이드는 그라운드X로부터 투자 유치까지 받아냈습니다. 그라운드X가 외부 기업에 지분 투자를 한 것은 이번이 최초입니다. 공시를 확인해보면 단순한 제휴관계를 넘어 향후 실질적인 공동 개발 및 기술 협업을 이어나가고 카카오 기반의 블록체인 서비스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도 긴밀하게 협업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들으셨나요? 흘려 들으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제휴관계를 넘어 상호 간 실질적 공동사업 개발 및 기술 협업을 이어나가고 카카오 기반의 블록체인 서비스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도 긴밀하게 협업할 계획이다. 이 정도면 좀 심각해 보이지 않나요? 그런데 두 회사의 관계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키인사이드는 급기야 그라운드X의 한재선 대표를 사외이사로 선임했습니다. 그라운드X의 한재선 대표는 한국 블록체인 산업을 이끄는 핵심 인물 중 한 명입니다. 밀크에 카카오가 강하게 묻어있는 게 느껴지시나요? 자, 이제 밀크의 모회사인 키인사이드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밀크 플랫폼을 개발했으며 그라운드X와 제휴하고 투자 유치까지 받은 건 이미 확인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뭔가 새로운 게 보이시나요? 엔에프티 아트 전문 레이블 아트네틱 정식 출범. 여러분, 요즘 가장 핫한 키워드 엔에프티입니다. 키인사이드가 노는이 특공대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출범한 엔에프티 아트 전문 레이블의 이름이 바로 아트네틱입니다. 지난 칠월에 키인사이드가 노는이 특공대와 투자 협약식을 맺었을 때부터 엔에프티 시장으로의 진출은 예고되었던 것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키인사이드와 노눈이 특공대 역할은 무엇일까요? 키인사이드는 아트네틱 서비스 기획개발 운영 및 서비스 고도화, 파트너사 제휴 등을 담당하고, 노눈이 특공대는 엔에프티 작가를 영입 및 발굴하고 관리하며 작가와 작품에 대한 curation과 함께 컨텐츠 기획을 맡을 예정입니다. 다시 키인사이드의 로드맵을 보시길 바랍니다. 엔에프티 아트 전문 레이블이라고 하는데 레이블이 대체 뭘까요? 아티스트의 콘텐츠 제작 및 유통 저작권 등을 매니지먼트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엔에프티 작가들을 발굴해서 키우는 소속사 역할을 하겠다는 건데요. 키인사이드 조영현 씨엠오의 설명에 따르면 엔에프티 작품 활동을 하고 싶지만 산재된 정보와 기술적 진입장벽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양한 분야의 창작자들에게 전문화된 노하우를 알려주고 새로운 형태의 창작물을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당장 오픈시와 같은 엔에프티 거래소를 만들 수도 있겠지만 마켓플레이스 간의 경쟁이 치열함에 따라 리스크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키인사이드는 잠재적인 엔에프티 작가를 지원함으로써 중간에 수익을 창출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생각해낸 것이죠. 하지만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것은 따로 있죠. 그게 밀크와 어떤 관계를 가지냐는 것입니다. 키인사이드 씨엠오가 뭐라고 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키인사이드는 향후 아트네틱과 밀크의 시너지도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가 말하길 밀크는 구십만 명의 실사용하는 블록체인 포인트 통합 서비스로 아트네틱과 결합할 경우 빠른 속도로 엔에프티 대중화의 기틀을 잡을 수 있는 시너지가 날 수 있다며 다만 아직 사업 초기 단계라 구체적인 사항은 말하기 어렵다고 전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가요? 제가 소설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선 키인사이드는 당장에 마켓플레이스를 오픈하는 것은 경쟁력이 부족하다고 판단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컨텐츠를 만드는 작가를 양성하는 일종의 소속사를 먼저 만들 생각을 한 것이죠. 작가들이 확보되면 굳이 마켓플레이스를 운영하는 리스크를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잘 돌아가고 있는 마켓플레이스에 진출하기만 하면 되니까요. 그러다가 아트네틱 소속 작가들이 유명세를 얻게 되면 그 다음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때가 되면 키인사이드가 직접 마켓플레이스를 만들기 좋은 조건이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죠. 유명한 작가들을 확보한 키인사이드가 만든 마켓플레이스가 생겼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 그 거래소에서는 어떤 코인으로 엔에프티를 거래할까요? 이더리움일까요? 솔라나일까요? 생각도 할 필요 없이 밀크가 될 것입니다. 키인사이드가 그라운드X와의 관계를 고려해볼 때 클레이튼도 참여하게 될 가능성이 높겠네요. 여러분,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에서 밀크가 사용된다면 어떤 시너지가 있을까요? 밀크 얼라이언스가 여기서 가치를 발휘하게 됩니다. 야놀자, 신세계, 메가박스, 진에어, 씨유 등을 이용하는 이들에게 밀크가 운영하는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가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마일리지로 모은 밀크코인은 약소하겠지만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에서 쓰일 수 있다는 식으로 유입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고 그 부분의 효용성이 더 중요한 것일 수 있습니다. 밀크가 운영한 엔에프티 거래소에서 작품을 판 아티스트들과 차익 실현을 한 트레이더들에게 밀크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그 밀크로는 다시 야놀자, 신세계, 메가박스, 진에어, 씨유 등 제휴업체에서 결제를 쉽게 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할인 등 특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돈의 흐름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보이시나요? 물론 저만의 소설일 뿐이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도 좋습니다. 자, 이제 밀크와 가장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야놀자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칠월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은 야놀자에 십칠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손정의 회장의 투자에는 이유가 있다는 것을 잘 아실 겁니다. 손 회장은 야놀자가 지금보다 훨씬 더 성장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야놀자의 성장은 곧 밀크의 성장입니다. 이번에 손 회장한테 투자받고 샌드박스 날라간 거 보셨죠? 현재 야놀자는 쿠팡처럼 미국에 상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손 회장이 쿠팡도 투자한 거 아시죠? 여러분, 야놀자 미국 상장이 밀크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불장 분위기랑 맞물려 터진다면 와, 이거 감당 안 될 것 같은데요. 상장 이야기가 나온 김에 한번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밀크의 로드맵인데요. 빨간 박스에 나온 내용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목표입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프리미엄 멤버십 강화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밀크 얼라이언스의 확장입니다. 이유가 있어서 두 번째를 남겨놨는데요. 두 번째는 바로 거래소 추가 상장입니다. 여러분, 상장 예정인 코인을 찾고 계셨나요? 여기 올해 하반기 중에 추가 상장을 하려고 한다고 대놓고 말하는 코인이 있습니다. 물론 계획은 얼마든지 변경될 수 있겠지만 올해 중이 아니더라도 조만간 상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제 채 한 달도 남지 않았죠. 현재 밀크는 업비트, 빗썸, 코인원과 같은 국내 대형 거래소 위주로 상장되어 있고 유일한 해외 거래소는 쿠코인입니다. 자, 그럼 국내 주요 거래소에 모두 상장된 상태에서 밀크가 상장하길 원하는 다른 거래소는 어딜까요? 한번 잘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밀크 차트인데요. 지속적으로 저점을 높여가며 언제든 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상황이 받쳐준다면 큰 시세 분출이 당장 나와도 이상하지 않지만요. 이 코인 단순하게 단기적으로 바라보기보단 프로젝트들이 성실히 수행되는 것을 지켜보며 물량을 모아가보자라는 측면도 좋을 것 같네요. 돈패밀리 여러분들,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자고 우리가 이렇게 펀더멘탈까지 조사해가며 분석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우리 돈패밀리 여러분들은 양껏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긴 호흡으로 투자시장에서 숨쉬는 거예요. 단, 급등할 만한 호재거리가 갑자기 나온다? 항시 부분적으로 익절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밀크코인 펀더멘탈 조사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들이 몰랐던 것을 알려드리니 신기방기하죠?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프로젝트들을 준비하고 있는 코인들 소개를 많이 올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만 볼 수 있으니까요. 구독은 꼭 하고 보세요. 감사합니다.